3번 피 2명. 십자 둘하고 3번 피 2명이에요. 명씩.
<clears throat> 중간에 싸먹힌 여자. 아이고. <clears throat> 하나 기절 컷이요.
바로 앞! 자기장 밖. 제가 술탄 던진 곳. 제가 술탄 던진 곳에 있어요. 하나 기절.
잠깐.
나이스. 술탄 던졌어, 술탄, 술탄,
수류탄 하나 더. 뭔 소리야? 앞에.
정면 앞에.
네, 보이시죠? Nope. 한 발.
뭐야? 둘이다, 둘.
하나 기절.
확인. 하나 더 있어요.
예, 확인. 컷.
나이스. 저 시간 별로 없어요.
예.
제가 잡을게요.
저 좀 아래쪽이에요. 애답 기절. 애답 기절 컷.
확인. 컷.
나이스. 다 컷.
얘 아직 싸움 중이었거든요?
제 앞에 적.
천천히 할게요.
하나 기절.
한 명 어딘지 모르거든요, 저.
제 앞에 바위. 화염병 날라와요. 기절kill이에요. 나이스.
컷, 컷.
다 컷. 라스트 셋.
싸운다.
라스트 넷.
하나 확인.
하나 컷.
오케이. 제 스마트핑 쪽에 하나.
네, 라스트 셋. 스마트.
저기 안에 있다.
아, 이 새끼 거지네. 여기 삼가방 남는다, 브레인 뒤에. 확인.
저 집에 있거든?
어쩌?
그 앞집, 그 앞에 있어.
어, 알아, 알아. 어머 쪽.
맨 오른쪽.
어, 오케이, 오케이. 피 터지는 거 봤어. 나간다. 밖으로 나갔어.
얘
뒤쪽으로 빠졌어, 뒤쪽으로.
대치 중이야, 대치 중. 차 소리 하나 더. 나이스.
둘 다 컷.
나이스. 어, 내 앞에 하나.
한 명씩 있겠다. 아니다, 아니다.
어, 이 집 2층에 있단 말이야?
응, 2층. 2층 내 쪽 보고 있었어. 이거 빠졌을 수도 있어. 밖에 말고 안쪽. 안에 있다. 지금 나 쏘는 중.
컷.
나이스. 차 붙은 애들은 어디로 갔지?
모르겠어.
다시 내려갔지. 먹었어.
어, 날 바로 봤다고?
뭐야? 소음기 어디야?
통계 지금 여기,
하나 기절.
나이스.
딱 여기. 3번 핑 쪽 돈.
아, 나한테 각이 안 난다. 3번. 어디 기절이에요?
그 집 위에 기절이요. 기절 컷이요. 저희 집 앞에 여기 집이에요.
소음기가 나한테 각이 안 나와.
3번 핑 쪽에 애들 두 명인데.
어, 근데 각이 안 나와, 거기. 뭐야?
그러니까 바로
우리 뒤에 있는 애들만 먼저 보자. 전탑 애들. 발소리.
한 명 붙었다.
컷. 뒤에 붙은 애 컷.
나 저쪽에
컷.
오른쪽 다 컷.
뒤에 붙은 애, 저기 위쪽에 애들 때문에 나 죽었어.
못 살리지.
아, 못 살려, 못 살려.
환자리가 어디야?
그 왼쪽 끝에 있는 반대. 어, 거기 나무 뒤에 보이지? 자리 좋네.
하나 기절.
나이스.
나이스.
아, 수류탄이 없네.
깝치지 마. 이거 왜 안 맞아?
맞은 거 아니야?
안 맞았어. 앞에 벽 맞았어.
어차피 구상전도 못함. 쟤네 와야 돼. 온다. 온다, 온다, 온다. 여기 둘둘이면 나머지 하나 어디 있어? 브레인 뒤쪽 조심해라.
라스트 하나. 집안에.
하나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, 맞네.
집안에.
하나 안 하네. 끝. 까비.
집안에 하나. 아직 집안.
그 자유한 바퀴야.
그대로 뒤로 물러나요. 나이스.
나이스.
그거 아니구나. 어, 그거 어디 갔어?
저기 방 겁나 많은 집. 뭐가?
아, 그게 저긴가?
뭐 옆에가 간판집이고.
한 팀, 두 팀.
오케이.
아,
지야, 니 쪽으로 가는 것 같다.
아, 내 쪽, 아,
지야. 내 쪽에도 온다. 지야, 내 쪽에도 왔다.
야, 내 건물에 이미 내렸는데? 나 빼야 돼. 아, 저기 있는데? 그, 3번 누구야? 살롱 옆에 있음.
하나 기절.
저도 하나 기절. 살고 싶은가.
야, 나 방이 시꺼매. 왜 말을 안 하나 했네.
화난 줄 알았어.
내 집,
2번 핑.
후마님 엄청 돌아다니는데? 뭐, 그, 있을 건,
어, 뭐야?
위에 스카.
바샀네?
뭐야.
이 잠수 같은데요?
그냥, 그냥 스르르 올라가더니 헤이즐넛.
오,
둘이네.
맛있겠다. 저건 딱 진짜 먹잇감이다. 완벽한 먹잇감이다. 아무것도 모르는 친구들이다. 오,
뭐야! <laughs> 개웃겨.
안 돼!
아이고.
아, 베스킨 맞.
<laughs> 지금 몇 명이야? 요기님 쪽에 한 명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내 쪽에 두 명이야! 우와! 살리자! 살았어, 살았어, 나. 여기 쪽에 두 명, 총은 있어. 저기 있다.
하나 기절.
이제 딴 놈이 맞는다.
하나 기절.
중기절.
가사.
나이스 킬 들어갔다. 오호!
네.
뭐야, 언제 죽었어?
<laughs>
언제 죽었어?
이런 애들한테 왜 죽는 거야?
여기 한 팀 더 있어요. 근데 조심해요. 제, 아, 빨가벗은 애가 한 명 있었는데?
한 팀 더 있다고?
너무 무서워. 나 뚝배기도 없어.
주황색 옷 아니야?
갑바도 없고.
빨가벗은 애. 완전 빨가벗은 애.
나 뚝배기 갑바 없음. 내 쪽에.
쟤예요. 죽여버려요. 제가 죽였어요. <laughs>
얘 뭐야 얘?
나쁜 새끼. 쟤한테 죽었어요, 쟤한테.
빨리 여기.
비켜.
비켜 빨리.
야, 나 여기 보여. 오른쪽 온다. 바위 오른쪽, 바위 오른쪽. 바위 오른쪽. 바위 맨 오른쪽. 오케이, 아직도 바위 오른쪽.
저 계속 쳐다보고 있어요.
아직도 맨 오른쪽. 튀어나가요 이제. 하나, 둘, 셋.
나온다 나온다 나온다. 뿅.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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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두 명이다.
그만 그만.
바위 위에, 바위 위에.
안돼.
아이고. 똑같은 애한테 죽었네.
아, 저기 있네.
Nice.
Surprise, motherfucker.
페이크다 이 병신들아!
Nice. 확인. 아, 갔다.
바로 앞에.
전방. 예. 저쪽에.
확인. 다리 앞에도 있어요.
하나 더. 오른쪽에 있어요, 폴랭님.
네, 봤어요. <clears throat>
2층 올라간다.
2층에부터 닦아야 될 것 같은데. 기절.
나이스.
담나무네 딸피요.
예.
아야, 아파라. 제 쪽으로 넘어와요. 나이스.
하나 기절.
제 앞에 하나.
두 팀이 나왔다고?
난 두 팀 정도로 봤거든.
둘 컷. 바로 사망. <clears throat> 둘 컷인데 바로 사망이에요.
용이 쪽이라.
3명. 언덕 위에 3명이에요.
다른 팀이야.
4명.
내려왔다. 오른쪽 바위.
하나 기절.
나이스.
둘 기절.
한 명 개피. 나이스. 남문 쪽 기절. 세 명 기절.
나이스.
아,
내 쪽 돌리지 마줘. 내 쪽 돌리지 마줘. 내 앞에 있어.
그거 지금 못 봐줘.
다 컷. 여기 다 컷.
가자, 바로 가자, 바로 가자. 이거 차 소리도 났거든요?
하나 기절.
돌 쪽.
개피. 쟤 개피야. 컷. 나이스.
우.
와, 이번 판 졸라 싸웠다.
GG. <clears throat> 딱꿀.
아, 마지막에 기절.
만날 것 같은데.
나이스 기절.
나이스.
라스트 집.
라스트 집?
네, 라스트 집.
라스트 아닌 것 같아요.
제발 이겨라.
일단 저쪽에 지금.
나오고 있다.
총이 안 나와. 잠깐만 기다려봐. 총 나왔다. 용아, 총 먹었어?
쟤 크게 돌고 있어요, 뒤로.
예.
가자.
이쪽으로 좀 와줘.
기절은 사망이에요.
어?
제 옆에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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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좀만 천천히, 좀만 천천히. 얘 나 몰라. 기절.
하나 더 기절.
4번 팀 있었어, 아까 그래. 한 팀. 한 팀 있었어.
4번 핑해? 그럼 우리가 차 타고 크게 돌아야 돼.
응.
이쪽으로 가야 돼. 여기까지 가야 돼.
그리고 해우소 아직 사람이 있다. 그 노란 핑.
해우소는 무시해야 돼. 저거 어차피 쟤 나중에 죽어.
하나 기절.
나이스.
<clears throat> 115 언덕.
능선 컷?
저기 1평집.
확인.
1평씩 하나 나왔다.
네, 뒤쪽 사운드. 95.
95 언덕 위에도 있나 본데?
그건 저랑 4번님 볼게. 쿠마.
<clears throat>
왼쪽으로 돈다.
나 천천히 있다.
1평집에.
큰일 났다.
1평집에 내 핑 방향. 하나 더 나왔다.
95 언덕 산위.
아, 저기 있다.
언덕에서 더 쏘거든.
하나 기절.
저 위에. 와, 내 에미사 나왔다.
살릴 수 있죠.
와, 뒤에서 나왔다.
아, 이러면 안 되는데?
연막, 연막.
잠깐만요.
라벤디타.
아, 라벤디타.
기절.
나이스. 와, 바로 앞에 튀어나오네, 미친.
연막 하나 더 쳐줄게요, 이거.
길리 기절이에요.
뭐야. 뒤에 차 붙는다.
뒤에도 차 온다. 뒤에도 차 온다.
15방향.
확인. 한 명 기절.
라벤디타 안에는 아직 있고.
오케이.
자기장, 자기장.
차 하나 더.
뒤에 차 하나 더 오고.
여기 다 컷.
다 컷, 다 컷, 다 컷.
차 하나 더.
Hello, do you receive my echo? My life is a party, my home is the club. I party like a rock star, dance until I drop. My life is a party, my home is the club. My stage is the dance floor, party never stops.